아, 이제는 어두워져가지고. 안녕하세요, 루루입니다. 저는 지금 여기 선자령에 와 있습니다. 아, 오늘 좀 늦잠을 자가지고 선자령에 한 3시간 걸리거든요, 일산에서. 선자령에 내리니까, 도착하니까 4시 한 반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뭐 먹을 것도 준비도 하나도 안 돼 있어 가지고 그 대관령 여기 휴게소에서 그냥 간단하게 먹을 것도 없더라고요. 오늘 주말이어서 그런지 완전히 편의점에 먹을 게 싹쓸이, 싹쓸이, 완전히 싹쓸이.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 저 뭐야 마가레트 하나 사고, 그리고 카레하고 햇반 하나밖에 못 샀어요. 카레 하나하고 햇반. 아, 제가 <laughs> 항상 음식을 꺼낼 때마다 민망해 죽겠어요. 저는 원래 식탐도 별로 없거니와 저는 원래 이렇게 백패킹 다니는 게 막 올라가서 막 이렇게 음식 바리바리 싸가지고 올라가가지고 막 그 먹는 재미, 저는 그거를 별로 추구하지 않거든요. 그냥 올라가서 그냥 한 끼 때우는 정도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아, 맛있는 거야 그냥 내려가서 먹으면 되죠. 그래서 저는 그냥 올라오면 그냥 때우는 정도. 네, 저는 항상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마 앞으로도 뭐 맛있는 음식을 싸와 가지고 이렇게 먹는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, 아마. 괜히 무겁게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. 아유, 배낭 무게 줄이려고 그렇게 좋은 장비 사가면서 그렇게 막 경량화 하는데 그걸 먹을 걸로 그렇게 채워가지고 그렇게 다시 그렇게 무겁게 저는 그렇게 다니는 게 글쎄 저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먹는 거 좋아하시고 뭐 그런 재미로 또 다니시는 분들은 그것도 백패킹의 한 부분이고 뭐 그런 즐거움도 있어야겠지만 뭐 사람이 다 같을 순 없잖아요. 예. 그래서 그냥 카레 하나하고 <laughs> 햇반 넣어가지고 그냥 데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민망하다, 민망해. 제가 원래는 오늘 선자령을 올라 그랬던 게 아니고 포천을 갈라 그랬어요. 포천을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그래서 좀 느긋하게 일어난 거거든요, 사실. 근데 갑자기 좀 날씨도 그렇고 윗지방이 너무 따뜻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눈도 많이, 오늘 완전히 서울 날씨 너무 좋았잖아요. 완전히 영상권이었는데. 그래서 물론 왕방산 같은 데도 올라가면 눈은 있겠지만, 글쎄 별로 그렇게, 거기가 완전히 city view잖아요, 밑에. 근데 눈이 다 녹았을 것 같아가지고 별로 view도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선자령으로 급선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각을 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. 아무튼 근데 지금 선자령이 날씨가 너무 흐려요, 지금. 내일까지도 계속 지금 흐린다고 하는데 뭐 날씨는 안 좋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이렇게 이런 날도 있어야 또 좋은 날도 오고 또 어떤 그 좋은 날에 그런 기쁨을 또 만끽을 하죠. 아, 이게 카레는 잘 데펴질 것 같기는 한데 햇반이 문제네. 햇반이 이게 지금 큰 공기라 이게 잘 안 데펴질 수 있거든요. 일단은 뭐 좀 덜 데펴지면 카레하고 카레를 넣어서 같이 한 번 더 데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오늘 완전히 테이블 개시인데 이 개시를 눈 퍼내는 용도로 썼네. 근데 플레이트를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아주 눈 퍼내는 용도로 아주 딱입니다. 그냥. 지금 여기 텐트 앞에 요만큼의 공간을 지금 또 눈을 퍼내가지고 또 만들었어요. 지금. 왜 저기 지금 저기 뭐야 풍력 발전기 있는 데 있잖아요. 왜 거기 오늘 아까 전에 올라가면서 그쪽에 오늘 그 텐트를 못 친다고 내려오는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계속 무슨 안내 방송이 나온다는 거야. 뭐 낙하물 떨어질 수 있다고 뭐 그런 식으로 아무튼 얘기해 가지고 지금 그 풍력 발전소 여기 가기 전에, 진입하기 전에 여기 숲속에다가 그렇게 지금 텐트를 피칭을 했습니다. 뭐 아늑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. 지금 텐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지금 이 근방에는 그래도 한 10동 이상은 있어요 지금. 아유, 조용하고 지금 텐트하고 텐트의 간격들도 최소 지금 뭐 한 10m씩 떨어져 있어 가지고 조용하고 좋습니다. 오늘은 아주 조용하게 꿀잠 잘 것 같아요. 랜턴은 이렇게 나뭇가지에 걸어주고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. 저기 앞에도 텐트 하나 있고 저쪽에도 텐트 몇 동 있고요. 이런 맛에 다니는 거죠. 뭐 별거 있나요? 근데 얘가 따뜻해가지고 햇반을 한 번도 안 데펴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한 반 정도 데펴졌으니까.
한번 섞어보고 먹을만 하면 먹고 아니면 한번 더 데펴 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. 저는 또 이렇게 한 끼 연명해 보겠습니다. 솔직히 안 먹고 잘 수도 있는데, 그래도 한 끼는 해야죠. 아무리 그래도. 어우, 백패킹 와서 이렇게 카레 사가지고 먹어보는 건 처음인데 괜찮은데요? 맛있네. 이렇게 먹을만 하네. 아우, 전투식량보다 낫다. 어우, 괜찮은데? 양도 많고. 와, 이거 너무 많은데. 그래도 따뜻하니 좋네요. 그냥 이렇게 한 끼 때우고 가면 되지 뭐. 이렇게 먹고 아침에 이제 딱 하산해서 아주 따뜻한 맛집 같은데 이제 이런 국밥 같은 거, 겨울에는 추우니까요. 아침에 딱 그렇게 먹으면 그게 완전히 꿀맛이에요, 꿀맛. 근데 여기는 내려가면 글쎄 먹을 데가 있는지 모르겠네요. 바로 고속도로를 타야 돼가지고. 그렇다고 여기 대관령 여기 휴게소라고 해봐야 뭐 오뎅하고 이런 거밖에 안 파는데, 이거 테이블은 아주 만족입니다. 진짜 너무 가벼워. 가벼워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이 테이블 있잖아요. 여기 그 받침대 보면 이런 여기 나사 체결되는 부분은 다 서스예요, 서스. 왜냐면은 알루미늄으로 이런 나사산을 만들게 되면 이게 잘 내구성이 떨어지거든요, 알루미늄은. 그래서 강하게 계속 체결했다 풀었다 해야 되니까 망가지면 안 되니까, 그리고 녹슬면 안 되니까 이건 다 서스로, 예, 그렇게 제작을 합니다. 아무튼 좋아요. 가볍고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올라가서 인쇄를 한번 쫙 해보려고요. 멋있는 어떤 그런 이미지나 그런 디자인 같은 거 멋있게 한번 인쇄도 좀 한번 해보려고요. 그런 거 하게 되면 한번 올려볼게요. 그것도 좀 특이하게. 이런 스티커 붙이지 말고. 그리고 오늘 첫 게시하는 제품이 하나 있어가지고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침낭입니다. 침낭. 제품 이름은 랩 미틱 클라우드 400, 충전량 400짜리입니다. 거의 끝판왕입니다. 끝판왕. 필파워는 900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우모복도 그 미틱이거든요. 그 랩은 미틱 시리즈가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입고 있는 우모복도 필파워가 900인데 제가 이걸 입어보고 너무 만족도가 커가지고 이렇게 침낭까지, 예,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좀 침낭만큼은 좀 좋은 거 쓰고 싶어가지고, 예, 구매를 했습니다. 물론 이 가격이면 뭐 선택지도 너무나 많고, 그리고 뭐 동계 침낭도 충분히 더 높은 등급의 동계 침낭도 살 수 있는 가격인데, 근데 요즘 백패킹이 다 경량으로 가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동계 침낭은 또 무겁고 부피도 크고, 근데 이 충전량 400이면 영하 이렇게 우모복 입고 자면 영하 15도 그 이상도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. 예, 가볍고, 예, 그리고 제가 뭐 동계에도 사용하지만 간절기 때도 쭉 사용하려고, 예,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가격은 한 75만원입니다. 75만원. 제가 아무튼 한번 좀 써보고 어떤지, 예, 다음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우모복 입고 침낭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깝깝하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물론 옷을 여러 겹 껴입고 들어가면 좀 깝깝하겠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너 하나에다가 위에다가 바로 우모복 입고 그러고 침낭 속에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그냥 우모복하고 침낭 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하고 똑같아요. 우모복의 촉감이나 침낭의 촉감이나. 그러니까 우모복이 좀 좋아야 되겠죠. 예, 침낭 같은 그런 촉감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아주 편합니다. 이렇게 자면 아주 쾌적하고 불편하지가 않아요. 물론 많이 추우면 좀 껴입고 잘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추위는 어디까지나 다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. 그리고 핫팩은 딱 2개. 저는 2개 이상 가지고 올라오지 않습니다. 핫팩도 무겁잖아요. 한 150g 정도 되니까 한 개. 딱 2개만 갖고 와가지고 침낭 속에 2개만 터트리고, 예, 그러고 잡니다. 텐트가 그냥 다 젖었네. 어우, 날씨 좋네. 완전히 잘 잤습니다. 아우, 지금 텐트 안에 결로가 너무 심해가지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드디어 하산했네요. 와, 내려오고 보니까 날씨가 엄청 좋아지네. 아쉽네요. 좀 더 있다 내려올 걸 그랬나? <clears throat> 아무튼 부지런히 빨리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또 차 막히기 전에. 연휴 마지막이라 아무래도 올라가는 방향 아마 차가 많이 막힐 것 같아요. 조금 늦으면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